우와, 우와, 우와. 야, 야, 모가지가 다 들어갔어. 개머리가 없어졌어요. 이거 보세요. 아, 없었어? 그래. 음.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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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보라야. 보라, 나봐봐. 딱지 떨어졌냐? 월이야. 월이야. 일로 와. 쥐뿔도 모르는 게 거기 자꾸 가. 너 임마. 길도 모르는 게 이리 와. 어서 이리 와. 어, 이리 와. 개뿔도 모르는 게 진짜로. 보라, 봐봐. 보라. 보라야, 혼내지 않아도 돼. 어. 아, 딱지 붙어 있구나. 가. 보라, 가. 이제 집에 가. 야, 집에 가. 몇 시야 지금? 야, 씨, 일곱 시가 다 돼간다. 빨리 가자. 얘 어디 갔어? 월이! 월이! 어, 월이. 어, 뭐야? 에이, 몰라. 난 간다. 뭐 있었니? 월이는 또 월이 어디 갔니? <laughs> 야, 참 부식 구하러 다니기 힘들다. 어, 그 사병들 밥해 먹일라니 참. 이게 무슨 당나라 군대도 아니고. 야, 부식을 배급을 받아야지만 네가 직접 구하러 다니는 게 어딨어? 아유, 이리 와. 요새 먹을 거는 다 나물 같은 거밖에 없어. 어. 아유, 배고파라. 후. 따라하는 거야. 얘 또 따라하더라고. 그렇지. 우와, 우와, 우와. 야, 야, 뭐가 다 들어갔어. 개머리가 없어졌어요. 이거 보세요. 아, 나왔다. 야, 역시 구멍치기 달인 같다. 아니, 달견 같다. 어. 야, 그냥 싹 집어넣는구나. 다시 한번만 해봐. 야, 개대가리가 사라졌다 그럴 뻔했네요. <laughs> 뭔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 진짜로. 진짜로 얘 뭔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뭐 쟤도 마찬가지지만 저도 제가 뭔 생각을 하는지도 모르겠고, 아, 다 모르겠어 정말. 아, 복잡해. 아, 모르겠다 진짜. 아, 몰랑. 어, 얘 봐, 얘 봐. 무슨, 얘 저기 보라 보면 포위해서 하는 그런 사냥을 어, 하는 모습이 잠깐씩 보여, 그죠? 어. 들깨로 살아가도 잘 살아갔을 거야. 에, 저 정도의 깡다구하고 생명력이면. 에. 근데 나한테 와서 다행히, 에, 저는 보는 즐거움, <laughs> 같이 사는 즐거움. <laughs> 아, 나 이 코미디들 진짜. 아, 신발까지 끼면 더 웃긴데. 아, 신발야 미안하다. 이 낮에 이 해가 길어져서 지금 농사철이라서 신발을 못 풀겠어요 진짜로. 아, 그 자식 언제부터 겨내려 가갖고. 아, 근데 그거를 다니도 그렇고 자꾸 머리가 배울까봐. 아, 이게 좀, 좀 약간 찝찝해. 배울까봐.
여기도 철탑이 있잖아. 여길 말하는 건가? 여기를 말하나? 보라! 여기 부근을 수색해봐. 어? 명령 불복종 하는 거야 뭐야? 어, 그렇지. 그럴 리가 없지. 자, 우리 여기서 떼꼬리를 찾아. 어? 어, 불복종은 없는구나. 개병대들은. 자꾸 아쉬움이 남지 이렇게. 가자. 뭐야 이 기차 소리는. 아, 보라기차. 칙칙폭폭. 나 월이 행동이 너무 웃겨요. <laughs> 뭔가 아는 것 같은데 어설픈 그런 아, 개초보 같은. 아, <coughs> 길 좋다. <coughs> 가보라. 우리는 우리 알아서 올 거야. 아, 목말라. 완전 물 가져다녀야 되겠다 진짜로. 나를 위해서라도, 니들을 위해서라도. 월이 어디 갔다 왔니? 응? 보고하고 갔다 와야지. 안 그러니까 보라가 자꾸 뭐라 하잖아. 또 젊은 남자의 냄새를 찾아갔다. 아직도 <laughs> 흔적이 남아있나? 에이, 텐트 치고 훈련할 때가 좋았죠. 안 돼! 보라 안 돼! 가 그냥. 가 그냥. 야! 야! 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월이 핑계 대지 마. 이리 와. 보라. 어, 매복. 공격. 와우. 야, 너 월이 다리 뒷다리 힘 붙으면 너 못 따라가. 아, 매복하려고 그랬었어? 아유, 난 그것도 모르고 또 내려가는 줄 알고 또 혼낼 뻔했네. 어, 보라 미안. <laughs> 꼴통들. 아, 빨리 와. 가자. 어두워진다. 얼른 가자. 어, 보라. 월이 봉봉. 어, 얼른 와. <laughs> 어, 모르겠어. 난 쟤. <laughs> 얘도 잘 모르겠고. 가자. 아유, 단이 아직도 짖네. 아유, 단이 그 자주 풀어주다가 안 풀어주니까 더 해요. 자, 여기 얘네들 노는데 여기가 이 묘지에서 저렇게 놀대. 저것들은 뭐야, 다 놀았어?
가, 당연히 자꾸 짖는다. 가자, 보라. 보라 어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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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나, 이리 와. 빨리 와. 월이 어서 와. 얼른 와. 이놈의 자식 이리 와. 월이 이리 와. 야, 가자, 보라 가자. 보라 가자. 아, 저 자식 저거. 아야, 비닐 밟지 마. 이리 돌아와. 이쪽으로 와. 야, 잠깐만. 아, 야, 산삼인 줄 알았다. 아, 진짜 비슷하게 생겼네 이거. 이거가 비거. 이놈의 자식이 여기 나가지고. 너 월이 너 아주 혼날 줄 알아. 자꾸 내려가면. 아, 나 산삼인 줄 알았네. 아, 아, 얼른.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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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날까봐 돌아서 가는 거 봐. 저 자식 저거 아주 그냥. 자, 들어가. 오늘 간식 북어 줄게. 북어 반 마리씩. 북어 반 마리씩 줄게. 얼른 가. 들어가자. 들어가. 들어가서. 성큼성큼 들어가. 그렇지. 야, 꼬랑지를 뱅글뱅글뱅글 돌리면서 들어가네. 자, 보라도 들어가. 그렇지. 아이고, 착해라.